안녕하세요. 에듀윌 사심한국사 최한나입니다. 여러분들의 합격을 응원하며 시험 전후로 꼭 필수로 봐야 하는 꿀팁 영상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사전 문자 알림 신청만 해도 학습 PDF, 취업인강 할인권을 드리고요. 생방송 중에도 특별 선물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험 2일 전 유튜브에서 에듀윌 한국사를 검색해주세요. 시험에 꼭 나오는 내용만 정리해주는 D-2 마무리 적중예언 라이브가 진행됩니다. 딱 2시간 핵심 주제들을 뽑아서 키워드 위주로 정리해드리고요. 시험에 자주 나오는 출제 유형들 콕콕 찍어드릴 겁니다. 지난번 생방송에서도 정말 많은 문제들이 적중되었거든요. 벼락치기만 해서 불안하다, 그런 수험생분들 놓치지 마세요. 잊지 마세요. 시험 이틀 전 밤 9시 유튜브 에듀윌 한국사 채널입니다. 한능검 시험 직후 정답을 바로 확인하고 싶다면 유튜브에 에듀윌 한국사를 검색하고 바로 들어오세요. 정확도 100%를 자랑하는 가답안 생방송이 진행됩니다. 시험을 직접 보신 에듀윌 직원분과 제가 여러분들 어려운 문제 바로바로 풀어드릴 거고요. 심지어 채팅만 참여해도 많은 선물들을 드립니다. 잊지 마세요. 시험 직후 11시 30분 유튜브 에듀윌 한국사 채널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선물과 참여 방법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수험생분들 유튜브 에듀윌 한국사에는 한국사 기본, 심화 모든 무료 강의가 올라가 있습니다. 꼭 열공하셔서 원하시는 급수 합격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에듀윌 한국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시험 2일 전 그리고 시험 당일 유튜브 에듀윌 한국사 채널에서 만나요. 안녕!
에듀윌 합격 패스.
에듀윌 공무원 공인중개사 에듀윌 합격 패스. 편입도 토익도 에듀윌 합격 패스. 합격까지 초고속 에듀윌 합격 한 번에 빠른 패스 에듀윌 합격 패스. 우리 모두 다 같이 에듀윌.